시간이 존나 걸렸거든.
니네한테 말해줘.
아니 그건 쉬운 문제야.
말해. 내 원래 이름 뭔 줄 알아?
쉬운 문제야.
제인. 영어 이름이었어. 근데 엄마가 머리를 깎는다고 그렇게 짓지 말라 했어.
제일 제일 존나 어려워. 제일 제일
<laughs>
원래 존나 이게 한글 문제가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나 외국 태어났어.
오, 육십이, 이경이 삼십이.
세련되게.
아니 근데 좋아요.
아니다, 나 고 일, 나 고일이었어, 나.
야, 선생님도 사발 될 뻔했어, 사발. 아빠 얘기, 아빠, 아빠가 그, 어, 아빠가 그렇게 지으려고 했대. 사발 아니면 그릇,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응? 그렇게 지으려고 했대. 그래서 엄마 때문에 살아난 거야, 나는.
아니 근데 모르 모르겠어서 막 되게 욕 나와서.
엄마가 엄청 반대했대. 어? 애가 평생 동안, 평생 동안 그릇으로 살라고, 어?
아니 아니 그 몰라 동
<laughs>
보고 아,
동의어를
자, 이제 해봅시다. 이어서. 승환아, 일어나고, 어? 공주야, 승환이 깨워줘. 응. 승환이 깨워주고, 응? 야, 책 받아가자. 책 받아가고. 그 선생님 시간표 내라고 한 거 있죠, 얘들아. 시간표 내라고 한 거. 그거 좀 내, 내고 가야 이따가, 어? 안 갖고 왔으면 내일이라도 내고, 내일 안 내면은 선생님이 이제 니네 공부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그냥 냅두는 상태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 학교에서 공부할지, 독서실에서 할지, 학원에서 할지 좀, 그 어디서 공부하는지만 일단 보는 거니까는, 어? 그거 내, 내고 가세요. 알겠죠? 응? 요 책 받아가. 지금 선생님한테 낸 사람들, 이거 예전에 낸 거라서, 어, 희원, 희원이 이거, 이거 노트 있으니까, 승환이.
쌤, 저 책을 안 가져왔어요.
제 승환이도 줘, 뒤에. 응.
내가 이거
좀 이따가 이제 줄게. 종훈이, 종훈이도 오고, 소연이. 종훈이 줘, 저기. 응. 지수야, 지수도 받아가. 지수 받아가고, 준호, 준호도 받아가고. 지은이 거. 응. 서연이. 여기 예전 책 선생님한테 냈으니까 안 잊어버리고 잘 갖고 있었으니까 내가, 어? 유나, 유나도 여기 있네. 정훈이 책 있지? 응. 선생님 옛날에 보고 나서 별 얘기 안 써놨으니까요. 보시고, 응? <clears throat> 지민이, 지민이 책 일로 와. 자, 오늘 이제 고쟁이 뒤에 나갈 건데요. 응? 별 얘기 안 써놨으니까, 자, 얘들아.
이루, 이루리.
자, 내일까지, 내일까지, 일요일까지 제출할 거. 자, 일요일까지 제출할 거 시간표 작, 작성한 거 좀 제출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 나눠준 프린트 있죠? 개념 뭐 다시 보기 프린트 요거 제출하셔야 돼요. 알겠죠? 응?
너무 많아요.
동주는 조금 늦춰도 되는 거니까 내가 얘기하니까는 동주 조금 이제 하고 시험이 늦게 끝났잖아. 그지? 응?
그러니까 다 해갖고 내일까지 내. 나머지 애들 개념 다시 보기 어디까지 했는지 좀 체크해서 줄 테니까는 내시고, 공부 안 하면 또 이제 뭐 이제 니네는 더 이상 내가 잔소리 할 필요도 없어. 이제 고이, 고삼 올라가자면 안 하면은 그냥 결국 재수할 거니까는 그렇게 하면 싫죠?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 선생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뭐, 어? 옛날에 어떤 애가 그래가지고 그, 그 얘기했다고 기분 나쁘다고 그만둔 애가 있었어. <laughs> 너무 소심하지 않나? 내가 공부하라고 했지 그걸 저주라고 생각하고 막 그, 그만두면 어떡하냐? 그지? 응? 상처를 받았대 자기는. 어, 야, 공부 안 하면 니네 손해니까. 응? 거듭 얘기하지만요, 여기 지금 재수해본 사람 아무도 없죠? 이 교실 안에 재수해본 사람 없죠? 나밖에 없어요. 어, <laughs> 나밖에 없는데 내가 그 괴로움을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어? 야, 주말에도 이렇게 와가지고 학원에 꽉 박혀가지고 이렇게 있어야 되냐? 어? 주말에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대학생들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어? 놀아야지. 주말에 이렇게 막 이런, 이런 날 놀아가지고, 어? 여름 같은 데는 막 뭔 락 페스티벌 뭐 이런 거 있잖아. 재즈 페스티벌 이런 거, 이런 것도 다니고. 하, 씨, 얼마나 좋아. 선생님 너무 다니고 싶었으나 못 다녔던 그런 데야. 내가 학원 일하면서 아무것도 못 했는데, 음, 이십 대 되면 나도 놀러 다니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이제 군대 가기 전에는 많이 놀았는데, 군대 가고 나서, 갔다 와고 나서는 이제, 음, 생활 전선에 또 이제 뛰어들어야 되니까 못했지, 아무것도. 음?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이십 대 되면 또 더 재밌는 일들이 많이 많을 텐데, 예? 자, 우리 책 펴보시고, 고쟁이, 저기, 그 우리 어디까지 나가는지 대충 기억은 나죠? 응? 저기 니네가 표시돼 있을 거야. 어디까지 나가냐면은, 어, 선생님 여기서부터 진도 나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진, 진도 나갈 거니까 구십, 구십칠 페이지 있죠? 구십칠 페이지. 예? 구십칠 페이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음. 구십칠 페이지 딱 보시면은 거기, 어, 보니까 바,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 삼백오십사 번에 있는 거 보여, 얘들아? 그 보다가 구십칠 페이지 보시면 그 삼백오십사 번 보이죠? 방금 전에 했던 그 뭐야 평균값 정의 보이지? 그렇게 해서 문제 나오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당부할 거는 뭐냐면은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개념 다시 보기라고 했더니 프린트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많지 않은데 여기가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 제일 중요한 중간고사 범위라고 했죠? 이거 다 푼다고 해서 잘 푸는 게 아니니까는 시간이 좀 되는 친구들은요, 앞에 요 극한 연속이랑 미분계수랑 여기 접선 있잖아. 여기 센으로도 좀 한번 정리 좀 해놔봐. 선생님 그냥 정리해놔봐 그러면 또 안 보는 애들 많을 텐데, 센이나 이게 유형 정리를 지금 해놓으세요. 지금 해놓으셔야지 이제 중간고사 때 좀 여유가 있으니까는 하시고, 학원에서는 선생님이 알다시피 뒤에 진도 계속 나가기 때문에요, 앞에 진도까지 같이 커버할 수는 없어요. 여기 이과 간 애들 또 미적분 때문에 양이 또 많단 말이야. 많기 때문에 앞에 진도까지는 선생님이 이제 구월 달에 다시 점검을 할, 테, 할 테니까는, 구월 달 내신 들어가면 다시 할 테니까요. 고전까지는 이제 풀 시간이 없으니까는 니네 방학 동안에 이 주 동안에는 그것만 스스로 정리할 거를 이렇게 정리해. 뭐냐면은 그 앞에 부분이죠. 극한이랑, 어, 미분이랑 미분계수 있잖아. 연속이랑. 그지? 요거를 스스로 미분계수랑 해서 딱 세 단원, 네 단원밖에 없잖아. 그러면 접선까지 할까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요, 최소 센 이상은 봐야 돼. 그래야지 성적 나오잖아. 그지? 좀 어려운 거 보고 싶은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와서 또 달라고 하고, 응? 센 정도 수준으로는 최소한 좀 한 바퀴 돌려놓자. 여기까지는 스스로. 그 니네가 해야 될 게 뭐라고? 스스로 해야 될 거는 이거야. 이거 스스로 해야 될 거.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학원 숙제 가지고서는 충분히 안 됩니다. 학원 숙제는 진도를 뒷진도 계속 나가기 때문에 지, 뒷진도에 대한 진도 그 양이 되게 많을 거예요. 많을 거니까는 그 양 많은 거랑 얘랑 같이 공부해 놓으셔야지 중간고사가 조금 되고, 뒷진도는 어차피 나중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우리가. 알겠죠? 지금부터 이제 구십칠 페이지 한다고 했으니까, 음. 자, 여기 이제 쭉 한번 다시, 다시 개념 정리하고서 가보자고요. 오늘 이제 어디까지 할 거냐면은, 자, 증가감소랑 그 도함수 활용이라고 했죠. 도함수 활용. 어, 도함수 활용이라고 해서, 음. 자, 가볼게요, 한번. 자, 먼저, 어, 먼저 증가감소 얘기를 합시다. 증가감소. 증가감소에서는 어떤 개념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볼 테니까는, 먼저 함수가, 그래프가 증가한다는 거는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했을 때 이걸 증가한다라고 해요. 어, 증가한다고 하고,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라는 얘기가 없어. 그냥 증가하는 거 보이지? 계속 커지고 있는 걸 증가한다라고 하잖아. 그럼 내가 여기에 A 위치가 있고, 여기에 A 빼기 H의 위치가 있고, A 플러스 H의 위치가 있어. H는 양수면서 임의 실수예요. 음. 그러면은 증가함수라는 조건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식은 F A 빼기 H랑 F A랑 F A 플러스 H가 항상 성립하는 게 저게 증가함수의 조건이에요. 증가함수 정의 이해되니? 음, 증가함수 당연히 이게, 이게 항상 만족해야 돼. 미분 얘기가 나왔어, 안 나왔어? 미분 얘기 없이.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증가해, 안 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가다가 꺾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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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꺾여, 이렇게. 꺾이더라도 이거 증가하는 건 보이죠? 꺾이는 건 미분이 안 되지만은 증가하는 건 맞습니다. 음, 증가의 개념은 저렇게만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되고, 증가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식에 대해서 좀 하나 여기다 쓸 거예요. 내가 그 식을 쓸 건데, 그 식을 쓰기 전에 전제를 하나 깔아놓을 거야. 미분 가능한 에프엑스에 대해서를 전제로 깔 거야. 미분 가능에 대해서만 얘기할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꺾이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식으로 표현하기가 좀 불편하니까는 냅두시고, 미분 가능 함수에 대해서는 증가함수가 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쓸 건데, 그거 쓰기 전에 여기다 증명을 하나 간단하게 할게요. 옛날에는 그냥 받아들이고서 넘어갔는데, 자, 먼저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 나와 있는 요거 봅시다. 요거. 자, 여기 요 부등식 보이지, 얘들아? 요 부등식. 요 부등식을 에프에이를 넘겼어, 이렇게. <clears throat> 넘겼고, 자, 넘기면 이렇게 되는 거 인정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h를 나눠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데, 자, 선생님이 h를 나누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h를 나눴어요. 그러면 h가 이미 여기서 깔고 들어간 게 양수라고 깔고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h로 나눴다는 건 부등호 방향 바꾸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그죠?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limit를 붙일 거야. limit를 붙여서 h가 영으로 가까이 갔어. 그 양변에 limit 붙이면은 뭐 생긴다고 했던 거 기억나?
네.
어, 등호 생기죠, 등호. 그러면 얘가 무슨 뜻이야? 여기 서로 같게 하려고 마이너스 h로 나왔으니까 서로가 같아졌어. 그럼 얘 뭐라고 쓸 거야? 이거라 쓰겠지. 그럼 얘는? 얘는 영 이상 아니야? 그죠? 또 하나. 자, 이거 쓰지 말고 들어 그냥. 이거는 에프에이 더하기 h에다가 빼기 에프에이야. 지금 이제 뭐 한 거니? 여기 두 번째 등호 있죠? 두 번째 등호 요거. 두 번째 등호도 에프에이를 넘겨서 여기다 영 만들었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저 식에다가 매수로 나눠주는 거 에프에이까지 해가지고 h로 나눠줬어요. 이번에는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그럼 양변에다 limit를 붙였어요. limit를 딱 붙이는 순간, limit를 붙이는 순간 등호가 생기고, 그럼 얘는 또 뭘 얘기하는 거야? F prime A를 뜻한 거고 얘가 영 이상인 걸 얘기하는 거니까 왼쪽에서 바라보나 오른쪽에서 바라보나 항상 어떤 결론이 나온다? 미분 가능한 증가함수는요 항상 뭘 만족한다? 그 순간만큼은 접선의 기울기가 영 이상이 된다. 요 사실 꼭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 증명 여기 했습니다. 옛날에는 증명 없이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얘들아 그냥 커지고 있는 순간에 커지고 있는 순간에서의 만큼 접선의 기울기 봐봐. 플러스요 마이너스요? 플러스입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 증명도 했으니까는 봐두시고, 음. 그러면은 자, 아, 지울게요. 그거 지우고 증가함수에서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명제 하나를 딱 소개하고선 이제 넘어갈 건데 여기다가 딱 하나 적용하고 가자고. 자, 뭐냐면은 음. 자, F prime A가 영보다 크면은 우리가 그 함수를 에프엑스를 늘 x는 a에서 증가 상태에 있다라고 해요. 어, 증가 상태에 있다고 하는데 증가 상태에 있는 함수에 대해서는 그 순간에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영 이상이 된다라고 하는 걸 지금 이 화살표 증명은 내가 저기서 했어요. 화살표 증명. 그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왼쪽에 있는 거는요 그냥 받아칠 수가 있어요. 왼쪽에 있는 거 어떻게 받아치냐면 요건 접선의 기울기가 모든 게 양수래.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니까 모양을 이렇게 그려도 접선의 기울기가 다 양수지. 이렇게 그려도 접선의 기울기가 다 양수죠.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나오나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이 그래프를 우리가 증가한다라고 해, 감소한다고 해, 그냥 똑같다고 해. 그냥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지? 그럼 얘는 그냥 받아들일 수 있겠죠. 이렇게 넘어가는 거. 그래서 이 화살표를 잘 봐두세요. 화살표. 니네 일 학년 때 배웠던 P이면 Q이다. P이면 Q이다. 이렇게 외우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거야. 요건 된다고 인정했는데 그 역은 그 역, 역은 뭔지 알죠? 이거 반대로 가는 거. P이면 Q이다. P이면 Q이다. 요게 둘 다 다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안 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명제에서 틀린 얘기할 때는 뭐 들지? 증명을 하는 게 아니라 반례를 들죠. 반례도 기억하셔야 돼요. 반례, 반례도 매번 얘기했는데 생각을 해봐. 여기서 왜 안 될까? 프라임이 영 이상이라고 해서 얘가 증가함수라고 못하는 이유. 어떤 함수를 들먹거리면 되냐면은 상수함수 들먹거리면 돼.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어떤 함수가 나와? 영 나오잖아. 영. 그럼 얘가 뜻이 뭐야? 어떤 특정한 지점에서 영보다 커도 그만 같아도 그만인데 같은 걸 들먹거렸죠. 같은 거. 영보다 같은 거 나왔을 때 이 함수는 알다시피 오로만 쭉 가기 때문에 이걸 증가함수라고 해야 안 해. 그냥 안 한다고. 그래서 반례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는 뭐가 있어? 혹시 기억나? 증가라고 했는데 영보다 크다라고만 얘기 못하는 이유. 어, 세제곱 있죠. 세제곱. 어, 세제곱이 있어가지고 세제곱에서의 상태를 보세요. 세제곱은 니네가 좀 이따 이제 그리겠지만은 얘가 f prime 영은 영 나오잖아. 삼 엑스 제곱 해가지고. 그래서 세제곱 모양은 알다시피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갔다가 움찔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 요 상태에서 우리가 증가한다라고 그래, 감소한다라고 그래. 당연히 올라가고 있는데 증가한다라고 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영이 없으니까 틀린 명제라고. 여기 영 나오는데, 그지? 그래서 이런 것도 증가 상태이기 때문에 맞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다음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앞으로 이제 기억하실 게 요거야. 제일 시험 문제 많이 나온 거는 이렇게 문장으로 나옵니다. 너희들한테 증가란 단어가 나오면요, 반드시 여기다 영 포함시켜야 돼요. 영. 알겠죠? 영 포함 안 시키면은 뭐를 배제하는 거야? 니네가 이렇게 쓰면 뭘 배제하는 거야? 이런 순간을 배제하는 거잖아. 물론 그래프나 아니면 무슨 조건에 의해서 이 그림이 절대로 안 나온다고 조건이 있으면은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학교 서술형에서 이거 있다 없다 가지고서는 점수를 많이 깎기 때문에 확실하게 명제 좀 알아두고 가셔야 돼요. 증가 나오면은 는을 갖고 있, 있는 식을 써야 된다. 니네가 이거라고 나왔으면 이거라고 써야 되니까. 그치? 꼭 기억하자. 증가감소 딱 요거 한마디만 중요하고, 실제 문제에서는 개념상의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실제 문제에서는 여기서 뭐가 많이 나오냐면 고일 때 배웠던 거 그거 많이 나와. 니네 지수로 감수도 우리 많이 얘기했지만 어떤 특정한 범위 내에서의 그 양수 조건을 갖고 있을 때, 음수 조건 갖고 있을 때 그런 조건이 많이 나와. 응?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일 학년 때 배운 것 중에서 함축판 기억나죠? 함축판. 여기 다시 나옵니다. 이게 또. 어? 그러니까 그거 좀 연습을 좀 시킬 테니까 알아두시고, 선생님 감소 얘기해 주세요. 그럼 감소 얘기를 할 필요 없습니다. 감소 얘기는 다 뭐예요? 부등호 방향 반대로 쓰시면 된다. 알겠지? 음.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선생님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증가에 관련된 문제는 몇, 문, 몇 문제 없으니까는 그 스텝 이에서 몇 문제 풀어보고서 갈게요. 한번 저기 어디로 가냐면은 음, 가볼까? 저기 삼백팔십삼 번 가볼래? 삼백팔십삼 번 삼백팔십삼 번 가보세요. 음?
자, 삼백팔십삼 번 가보시면은 그 문제는 이제 뭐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던 거니까는 자, 평균값 정리를 가지고서 증가 감소를 증명한 거래요, 지가. 어? 그래서 삼백팔십삼 번 같이 빵꾸 뚫어놓은 거 집어넣자. 가에는 뭐, 무슨 정리야? 밑에 있는 식 보고서 뭐라고 쓰면 돼? 평균값 정리라고 하면 되죠. 음? 자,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뭐 들어갈래? 나. 나, 나에는 뭐 들어갈까? 영보다 크대 작대. 그게 뭐 어떻게 하는데 문제를 좀 끝까지 다 읽어봤어야 되는데 삼백팔십삼 번에는 평균값 정리는 인정하겠는데 거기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은 에프엑스 투 빼기 에프엑스 원 해놓고선 여기다가 에프 프라임 씨인데 문제에서 이미 나왔어요. 에프 프라임 x가 뭐 되는 거 찾으래지. 문제 맨 위로 가보시면 박스 밖에 에프 프라임 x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지. 영보다 작다라고 이제 이거 이면이잖아 얘들아. 이거 이면이라고 하는 건 명제에서는 P 이면 거시기 Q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맞다라고 느-, 여기는 거기 때문에 얘도 항상 뭐가 돼요? 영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되는 거야. 가, 뭐, 나, 나에는. 응? 그럼 얘가 영보다 작으니까는 요거 바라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바라보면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은 양수야, 음수야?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은 어디 나왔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디 나왔니?
네.
저기 맨 위에, 위에 박스의 첫 번째 줄에 나왔죠. 엑스 원 빼기 엑스 투가 음수죠, 음수. 근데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뺀 건 양수잖아. 그러니까. 그치? 이해되지 얘들아? 요거 첫 번, 두 번째 빵꾸, 세 번째 빵꾸, 그 다음에 라는 뭐야 그러면? 야, 얘가 음수라고 했으니까는 얘가 양수야. 그럼 얘가 어쩔 수 없이 뭐가 돼야 돼? 응, 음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얘가 음수가 돼야 된다. 그렇게 쓰라고. 이렇게. 즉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투랑 어, 똑같네. 그럼 가나다라 다 빵꾸 채워줬죠, 선생님이? 응? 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이거 뭐 어려운 게 아니고. 자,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한테 요거 하나 좀 얘기를 하고 갈게요. 자, 뭐냐면은 증가함수에서 또 시험도 잘 나온 게 전구간 증가가 나오면은 무슨 생각 들어야 돼? 전구간 증가. 요거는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는데 전구간 증가하면 무슨 일이 벌어져야 돼? 우리가 그걸 일 대일 함수라고도 하고, 그죠? 어, 일 대일 함수라고도 하고. <clears throat> 자, 문장으로 되어 있는 전구간 증가를 어떤 식으로 푼다, 얘들아? 모든 문장은 증가 문장 나오면은 이걸로 푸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이걸로. 증가란 단어가 나오면은 이걸로 푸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오른쪽 가보시면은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삼백팔십육 번에 일 대일 대응이라는 단어 보여요, 얘들아? 삼 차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된대요. 그럼 전구간 증가하거나 전구간 감소란 뜻이거든, 얘들아. 그지? 응. 삼백팔십육 번, 삼백팔십육 번이야. 음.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그거 삼백팔십육 번은? 전구간 감소가 돼야 되는 거 알겠니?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얘들아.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는 전구간 감소가 돼야 돼. 그럼 전구간 감소할 조건 뭐야? 이렇게 돼 있는 함수에, 이렇게 돼 있는 함수에 뭘 해라?
미분하라고, 미분. 지금 여기 보시면 미분돼 있잖아. 미분에서 어떤 특정한 값을 집어넣든 문제에서는 뭐라 하니? 특정한 값을 집어넣으래. 모든 실수에서의. 네. 전구간 일 대일 함수니까는 모든 x 아니야? 모든 x? 모든 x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겠지. 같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아니요.
얘가 감소해야 된다고 얘들아. 일 대일 대응이면 얘가 감소해야 돼. 감소라는 명제가 나왔으니까 여기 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아, 내가 얘기했잖아. 증가 나왔어. 뭐 하라고? 이거 쓰라고. 는 들어가야 돼 이거. 어, 는 들어가야 돼. 는 빼면 답 틀릴 수도 있어. 개수니까. 응? 그럼 그래서 이제 니네 일 학년 때 배운 거 나오잖아. 어? 그래서 여기다가 최고차계수 플러스로 만들어주시고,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이 차 함수에서 항상 양수일 조건은 뭐 쓰면 돼? 판별식 쓰면 되죠. 판별식. 반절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가 영과 사분의 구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문제에서 뭐 찾으려니? 정수 찾으려니? 정수? 음, 정수 a니까는 영과 일과 이예요. 여기 봐봐. 는 있고 없고의 답이 달라지죠. 어, 이런 거 나올 거니까 또 잘 봐도. 알겠습니까? 음? <clears throat> 자, 또 하나 기억해 볼게요. 그 다음에 저기 어려운 게 구십 번이 좀 어렵고 저기 팔십구 번 하나만 좀 하고 가자. 팔십구 번 이거 좀 걸리적거려가지고 내가 한번 볼 텐데 팔십구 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빨리. 팔십구 번이 내가 아까 얘기했던 함축판 문제야. 한번 풀어봐봐 빨리. 팔십구 번. 응? <clears throat> 구간 내에서 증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확인해보자. 어, 구간 내에서 증가하는 거. 증가라는 거 보자마자 미분할 생각 하시고 미분하고 빨리 써야지 바로. 응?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가 뭐야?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이인데 얘들아 구간 이거 뜻, 뜻 기억나지? 얘들아 구간 이렇게 쓰면 요거 요거 뜻하는 거 요거 요 사이에서 항상 뭐가 되는 거야? 증가라고 했으니까는 영 이상을 얘기하는 거야. 영 이상. 그러니까 문제를 결국은 이제 수 과정에서 얘기할 건 거의 끝났어요. 이 범위 내에서 영 이상인데 니네가 바라보는 건 몇 차 함수 바라봐야 돼? 이 차 함수 바라봐야 되잖아. 이 차 함수가 저렇게 돼 있는데 이거 우리 몇 번 했던 거잖아. 이거 지수로 가면서도 굉장히 많이 했던 거고. 응?
자, 이런 상태에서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 항상 양수가 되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판단했니? 이거 그냥 부등식 푸는 게 아니라 이걸 함수로 보라고 했죠. 함수. y로 본 다음에 이 이차 함수가 뭐가 결정이 안 돼 있어 지금? 축이 결정이 안 돼 있죠. 축. 축에 따라서 나누는 거잖아. 어? x 빼기 a의 제곱 빼기 a 제곱 빼기 a 더하기 이. 그래서 얘가 아래로 볼록해야 돼. 아래로 볼록한데 아래로 볼록한데 가운데가 a야. 근데 a의 위치가 이 범위 내에서 항상 위에 있으라고 했는데 이 범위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모르잖아. 그죠? 여기 있어야 되니까는 여기 있을 때는 일 번 케이스라고 해가지고 여기 있을 때는 무슨 조건이 필요해? 제일 낮게 나오는 이 값이 항상 여기 바닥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 기억나?
네.
음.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그래서 이거 좀 써볼까요? A가 지금 이보다 커. 느는 뭐 여기다 붙여도 그만 안 붙여도 그만. 그럴 때는 여기다 이 집어넣자. 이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쓸까요? 사 빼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빼기 a 해가지고 육 빼기 오 에이 나오잖아. 육 빼기 오 에이가 항상 영, 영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고. A가 이보다 큰데 이 에이는 오분의 육보다 작거나 같다 나온대. 그럼 말이 돼, 안 돼? 하나는 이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에서 오분의 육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는데 말이 안 되죠, 이거. 일 번 케이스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알겠죠? 선생님 이거 설명, 설명하기 싫은데 이거 솔직히 일 학년 때 한 거 아니냐? 수투 내용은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축 사이에 누가 있으면 돼? 축 사이에 마이너스 일과 이, 사, 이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는 A가 얘랑 얘 사이에 있을 때는 느는 여기다 붙이고 여기 있을 때는 제일 낮은, 제일 낮은 A 집어넣을 때 제일 낮은 얘가